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우리 우드슬랩 원자재 창고, 저희가 우리가 아다시피 원목을, 큰 원목을 수입하면 옆에 나오는 나무 있습니다. 옆에 나무 나무를 보통 도마재하고 뭐 이상 도마재 여러 가지 만들어냅니다. 제가 이때까지 도마재 옆에 나왔는 거는 내가 많이 못 해놨습니다. 뭐 팔아봤자 몇 개 안 팔았습니다. 거의 다 만들었고, 요 근래 이제 만들어서 도마 이벤트도 몇 번 했고, 그래서 또 역시나 이 사실은 이 큰 나무에서 옆에 나온 나무는 사실 없습니다. 목재소에만 우리같이 원목을 수입하는 회사만 있지 사실 없습니다. 오늘 우리가 2만 명 달성했습니다. 2만 명 달성해서 저 우리 구독자분들을 요번에는 도마 이런 거 말고 뭔가 특이한 걸 내가 개발해서 좀 내가 특이하게 개발해서 뭘 한 개 해보려 합니다. 근데 지금 내가 개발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거는 전번같이 막 도마를 뭐 한다 했지만은 도마가 아니고 뭔가 특이한 거 합니다. 없는 거, 국내에 없는 걸로. 저는 절대 그런데 없는 걸 만들어서 저 구독자를 내가 추첨해서 드릴 겁니다. 이거를 또 고리고리 주고 싶은데 내가 어떻게 해줘야 될지 몰라요. 추첨을 어떤 방식으로 했으면 좋겠나, 그런 것도 좀 써주시고, 또 내가 자망했으면 써주시고, 좋은 점도 써주시고 해주십시오. 왜냐면 추첨을 내 나름대로 한다 하는데 고리고리 가야 되는데 몰라요. 그래서 추첨을 어떻게 해서 어떤 방법으로 추첨하면 좋은가 아이디 있으면 얘기해 주세요. 그리고 제가 오늘 그 나무 원자재를 보여주겠습니다. 자, 이 나무입니다. 이 나무 전번에 도마를 내가 도마를 해서 만들어서 보냈죠. 대양목재 로고 땅 해갖고요. 대양목재 로고를 해서 도마를 전번에 우리가 200개 행사했습니다. 요번에는 도마가 아닙니다. 3월 달에는 도마는 3월 달에 행사할 겁니다. 제가 3월 달에 행사한다 했기 때문에 무조건 합니다. 오늘은 2만 명 달성 했기 때문에 국내에 없는 거를 뭔가 개발해서 줄 겁니다. 근데 몇 개인지는 내가 개발 아직 안 돼 있기 때문에 몇 개를 오픈하지 않겠습니다. 그리고 요거 개발하는 시간을 개발할 거를 3월 말일 날 오픈하겠습니다. 지금 내가 개발하기 때문에 뭐 특이한 거를 개발할 겁니다. 그리고 이야 보십시오. 이 나무가 상당히 많습니다. 월넛, 뭐 캄포도 있고 상당히 많습니다. 저는 앞으로 이 나무를 이벤트용으로 사용을 많이 할 겁니다. 전번에 150만원까지 올라가는 건 한 분을 오늘 내가 공개하겠습니다. 우리 매장에 와서 고르시면 됩니다. 의자는 아닙니다. 벤치도 아니고 우드 슬랩마 기본 다리 포함해서 배송비도 별도고 150만원까지 우리 매장에 와서 고르시면 됩니다. 어떤 나무도 상관없이 저는 약속을 지킵니다. 우리 전번에 한 번 추첨하기로 했잖아요. 오늘 이제 드디어 추첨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네.
왜? 항상 얘기하지만은 저는 거짓말 안 합니다. 거짓말 안 하고, 한 번 거짓말 하게 되면 계속 거짓말하게 돼요. 저는 거짓말 안 합니다. 특히 거짓말 안 하면 좋은 점이 하나 있어요. 세월이 지나가도 그 있는 그대로 가기 때문에 뽀롱이 안 납니다. 왜 그러냐? 거짓말 하게 되면 뽀롱 납니다. 그래서 항상 제가 많이 많이 고민할 때는 항상 추첨할 때 맨날 내가 아는 사람만 줄까 그래 할 생각도 있어요. 오늘은 760명 정도 됩니다. 오늘 글 쓰는 760명 정도 되는데 여기서 또 내가 아무나 할 수 없잖아요. 그래서 오늘 여기 이거 뽑기를 합니다. 뽑기를 해서 오늘은 어떻게 하면 뽑기를 하면 되는 건지 한번 뽑기를 한번 해보려 합니다. 일단은 처음에는 실험, 두 번째 실험, 세 번째 되는 사람이 되는 겁니다. 첫 번째, 두 번째는 아닙니다. 세 번째, 내가 37번 아닙니다.
이건가요?
네, 다시 한 번 더. 지금 이제 갑니다. 이분 가는 거에서 오면 되니까 꼭 좋은 물건을, 제가 항상 얘기하지만은 좋은 물건을 뽑습니다. 지금 우리 김 차장 한번 더 해주세요. 688번 한번 눌러주세요.
688번 김현기님, 대양목재 화이팅! 멀게만 느꼈던 우드슬랩을 좋은 가격으로 만날 수 있게 해주셔서 너무 좋아요. 김현기님 축하드립니다.
축하합니다. 김영기님은 오늘 당첨이 됐는데 앞으로 한 달 안으로 아무 때고 오시면 됩니다. 한 달 안으로 150만원 어떤 나무 상관없이 150만원까지 고르시면 됩니다. 그리고 저희 회사는 원목 수입을 직접 수입해서 항상 내가 제일 뭐냐면 건조, 첫 번째가 건조, 두 번째 가공, 세 번째가 나무입니다. 항상 저희 회사는 이런 좋은 품질을 만들어내기 때문에 언제든지 우리 회사 물건 사시면 됩니다. 그리고 오늘은 항상 저희 요번에는 좋은 글과 나쁜 글과 있는 거를 많이 써주셔야지 제가 확신을 했습니다. 특허, 새로 만드는 나무를 내 나름대로 개발해서 몇 개를 줄지는 모릅니다. 그렇기 때문에 좋은 나무가 아이디어 있으면 써주시기도 하고, 하여튼 요번에 좀 많이 좀 해주세요. 그럼부터 해서 3월 30일 날 오픈하겠습니다. 역시나 3월 초에 도마 이벤트는 다시 내가 시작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많이 봐주시고 좋은 걸 꼭 써주셔야 됩니다.
희망찬 기업, 행복한 기업, 목재의 명가 대양목재.
저렴하게 사실 분들은 언제든지 오세요.